요겁니다. 요거 포항시 남구 원동에 있는 거고, 월 임대 수익이 천팔백만 나오고 한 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인데 차량들이 많이 다니고 있어요. 즉 안녕하십니까, 빨리마켓의 길스입니다. 빨리마켓은 중고 캠핑카, 카라반, 좀 비싼 레저용품을 직거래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거든요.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 중고 아니겠습니까? 상가 건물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처음으로 저희가 부동산 매물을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처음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요겁니다. 요거 포항시 남구 원동에 있는 거고, 지금 한 만 세대 정도가 들어와 있다. 대단지 아파트를 끼고 있는 사거리에 있는 모퉁이에 있는 상가가 요번에 매물입니다. 대지는 백팔십이 평이고요. 건평이 오백사십 평 정도 나옵니다. 한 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인데 차량들이 많이 다니고 있어요. 즉 좀 활발한 사거리다. 대단지 아파트가 뒤쪽으로 해가지고 거의 만세대입니다. 병원들이 대부분 있어요. 현대해상, 명가한의원, 청소년과, 일 층에 편의점까지 되어 있는 상가 건물이고, 지금 이 건물에 대부분 다 입주는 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월 임대 수익이 한 천팔백만 원 정도 나와요. 얘가 월 임대 수익이 천팔백만 원 나오고, 육 층짜리 건물 중에서 오 층에 딱 한 개, 사무실 한 개가 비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일 층에 보면 카페도 있어요. 카페 있고, 자, 병원이 많으니까 당연히 약국도 있고요. 편의점도 이렇게 들어서 있는 모습입니다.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볼 건데요. 뒤쪽에 돌아보시면 이 건물은 십 년이 됐습니다. 이름은 애플타워예요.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. 부영사랑으로 사거리에 있는 입지 좋은 상가 건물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신축한 지는 십 년이 되었는데 아이템들이 전부 다 깨끗하고 요런 업종이다 보니까 건물 상태는 정말 양호합니다. 이게 십 년이 됐나 싶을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. 딱 보는 그대로입니다. 요렇게 돼가 있어요. 건물은 딱 요렇습니다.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까지 전부 다 애플타워예요. 전부 다 애플타워고, 상태 보면은 겉에 이런 것도 대리석으로 해서 마감을 했는데 십 년이 되었지만 깨끗하다. 입점에 있는 업종들이 다 깨끗한 업종밖에 없습니다. 보험회사, 한의원, 치과, 병원 이런 거기 때문에 건물 상태는 정말 깨끗하고, 지금 임대인들이 전부 다 다 차가 있기 때문에 월 임대 수익이 한 천팔백만 원 정도 나온다. 요거 딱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. 주차장 같은 경우에도 대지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 저 아까 앞에 보셨던 사거리에서부터 여기까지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대, 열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. 이 층, 삼 층 요런 데는 다 영업을 하고 있으니까 건물 안에 살짝만 보겠습니다. 꽤 어렵겠지만 십 년 된 건물입니다. 신축하고 나서 십 년 된 건물이에요. 요런 관리 잘 돼가 있죠. 사실 이 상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업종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건물이 좀 험할 수도 있고 깨끗할 수도 있는데, 이 상가는 최고의 장점이 입점해 있는 애들이 진짜 깨끗한 것밖에 없어요. 편의점, 카페, 약국, 한의원, 병원, 뭐 치과 이런 것들. 엘리베이터 요렇게 관리 잘 돼가 있죠. 괜찮아요. 외부에서 봤던 여기 약국하고 이 뒤편입니다. 뒤편 약국, 편의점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이 건물 주님이 지인입니다. 어떻게 조금 아는 사람이거든요. 저희들은 학연, 시연 이런 거 엄청 좋아합니다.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, 이 매물이 진짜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은 저희 빨리마켓에 재 한번 팔아보십시오.
그러면 지금 오십구억 했는데 좀 깎아줄 겁니다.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그것밖에 없어요. 아시겠죠?
영상 오른쪽 하단 버튼을 클릭하시고 상세 설명란에서 빨리마켓에 접속하세요.
이상으로 저희 빨리마켓에서 첫 번째로 리뷰하는 수익성 좋은 상가 건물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간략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항시 남구 원동이라고 생각하면 되고, 이 근처에서 부영사랑으로 현대힐스테이트 해가지고 대단지 아파트가 형성이 돼가 있어요. 한 만 세대 정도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입지 조건은 괜찮다. 그래서 지금 입점해 있는 업종을 보면은 대부분 병원, 보험회사, 한의원 뭐 이런 것들이 다 입점돼가 있고, 아이템들도 보시면은 입점해 있는 것들이 편의점, 약국, 카페 요런 거 깨끗한 것만 들어와 있고요. 얘는 대지가 백팔십이 평이고요. 건평이 총 오백사십 평으로 돼가 있습니다. 주차 한 열한 대 할 수 있는 공간 있고요. 요 부근에 보면 또 해병대도 있기 때문에 인구 유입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, 포항은 좀 유달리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인구가 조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. 앞으로 가능성은 조금 더 있다. 부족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. 자, 이 매물의 판매가 판매가는 오십구억입니다. 조금 메리트 있는 거는 대출이 얘가 이십억이 있어요. 건물주님이 한 사 퍼센트대 고정금리로 해가지고 이십억을 쓰고 계시거든요. 만약에 마음에 드시면은 저금리로 해가지고 이 대출을 신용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조금 승계해서 하면은 부담이 훨씬 덜하지 않겠냐, 이자를 많이 줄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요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고요. 빨리마켓은 중고 캠핑카, 카라반, 뭐 부동산 다 입점을 해가 있습니다. 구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셔서 빨리마켓 어플 받으시면요, 방에 누워서 핸드폰으로 편안하게 부동산 건물도 보고 중고 카라반도 보고 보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앞으로 더 좋은 매물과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저 돈 있으면 내가 사고 싶은데.
빨리마켓 가면 캠핑카도 있고,
빨리마켓 가면 카라반도 있고,
빨리마켓 가면 바이크도 있고.
빨리마켓 가면 농막도 있네.